우렁찬 함성 속에 애국가가 한라산 줄기를 타고 흐릅니다. 이제 서서히 조명탑에 불이 들어오고 분위기를 돋구는 제주 월드컵 경기장. 이제 십 일 앞으로 다가온 월드컵 본선을 앞두고 잉글랜드와 평가전을 앞둔 한국 선수들 나름대로 입술을 꽉 깨문 채 몸을 가볍게 풀고 있습니다. 아, 특히 잉글랜드 대표팀 스타팅도 그렇지만 굉장히 진지한 모습인데요.
잉글랜드 입장에선 진지해질 수밖에 없겠죠.
오은입니다. 네.
어, 전체적인 팀 컨디션을 어, 오늘 최종적인 어, 점검을 하는 것도 역시 잉글랜드 입장에선 한국과 똑같다는 얘기죠.
네네.
어, 오늘 경기를 통해서 어, 잉글랜드 입장에서는 신인 선수들을 포함을 해서 어, 베컴 선수가 빠진 상태에서 어느 정도 어, 경기력을 또 펼칠 것인지에 대한 에릭슨 감독의 확인은 아, 구십 분간 계속될 겁니다.
네. 오원 선수가 프랑스 월드컵만 해도 신이었지 않습니까?
어, 그럼요.
네, 이제 완전히 중견으로 자랐습니다. 자, 국...
열아홉 살의 오원 선수.
그랬죠.
어, 지난 프랑스 월드컵 십육 강전 아르헨티나와의 경기에서 오원 선수는 하프라인으로부터 치고 들어갈 때 신기에 찬 모습을 아직도 기억하는 국내 팬들이 많으실 겁니다.
네. 자, 궁금하신 스타팅 멤버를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입니다. 삼 사 삼 포메이션. 골문은 이운재가 오늘 먼저 나왔습니다. 그리고 최진철, 홍명보, 유상철, 송종국, 박지성, 김남일, 이영표, 최태욱, 설기현, 이천수, 그리고 거스 히딩크 감독. 한국팀의 열한 명이 먼저 선을 보였습니다. 한국의 틀을 한번 살펴보죠.
네, 한국 대표팀의 어, 공격 어, 형태, 전체적인 팀 틀을 보죠.
네.
어, 홍명보와 최진철, 유상철 선수가 쓰리백을 구성을 했고요. 아, 미드필드에는 송종국, 박지성, 김남일,